노캔 플러스 방수 플러스 시계 기능 운동하면서 통화까지 완벽한템. 샤오미의 뼈 전도 이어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으로 아이피엑스 팔 방수 기능이 있어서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에이비에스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특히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통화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해본 결과 착용감이 나쁘지 않아서 장시간 착용해도 큰 불편함이 없었어요. 다만 약간의 눌림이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기능과 편의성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. 수영이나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블루투스 헤드폰 무선 스테레오 이어버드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해 외부 소음을 차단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통화 품질도 에이치디로 지원되니 전화 통화 시에도 선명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재질은 금속과 피브이씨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볼륨 제어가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소리 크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제어 버튼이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샤오미 D 팔 블루투스 헤드셋과 스마트 시계를 함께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통화와 음악 감상이 가능한 투인원 기능을 자랑하는데요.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글로벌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재질은 금속과 에이비에스, 플라스틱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배터리 용량은 이백오십 밀리암페어로 약 사 시간 사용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무선 범위는 십 미터 미만이라 일상적인 사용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디자인도 스포츠 패션 느낌이 나서 활용도가 높네요. 통화 품질도 기대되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의 피드백도 기다릴게요.